탕탕이 접속했고, 제 장비 중에 유일하게 보라색인 장갑, 요놈만 노란색만 된다면은 굉장히 좋을텐데, 얘 말고도 지금 S급 벨트 보라색 2성짜리 하나 있거든요. 여기서 S급 벨트도 나오면 레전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바로 뽑기하러 가야지. 아, 제발 장갑이나 벨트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직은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엘리트 목걸이 하나 나와줬고, 오, 야, 신발도 하나 또 나와주고, 이러면 두 개. 한 번 더. 제발 S급 나와라. 좀 빨리 좀. 자, 벨트 하나. 아, 뭔가 안 나올 것 같다. 나왔으면 진작에 빨리 나올 텐데, 역시 엘리트 하나 나와줬고. 자, 청장이거든요. 여기서 나오는데 진짜 제발 부탁이다. 장갑 아니면 벨트 제발. 엘리트 목걸이 나와라. 나왔다, 나왔다, 제발. 아, 비검. 아, 나쁘진 않은데, 아, 왜 안 나오는 거야 대체. 일단 비검 하나 뽑았어요. 이러면 엘리트 하나랑 S검 하나. 자, 남아있는 보석 다 털어볼게요. 자, 바로 나올 수가 있어, 이거. 운이 좋다면 바로 나와준대. 일단 엘리트 하나. SS 번쩍, 번쩍, 반짝, 반짝해, 제발. 아우, 초록색만 이렇게 뒤지게 나오네. 다음. S 나와라, S 나와라. 오, 엘리트. 아, 이거 바로 안 나오나요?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지금 기대가 커요, 제가. 안 나오나? 아, 또 한 개. 끝! 아, 뭐야. 일단 보라색 하나. 자, 청장인데 제발 여기서 장갑 아니면 벨트. 아, 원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뭘까요? 신발. <laughs> 일단 보라색 뭐 안 나왔어? 와, 이거밖에 안 나오네. 합성 좀 해보자. 보랭이 몇 개 나올까? 오, 또 많이 나오는데? 보라색 총 14개 나왔네요. 방금 전에 파츠 뽑기로 정말 운이 좋게 에픽 드론이 나와줬는데 드론이 얼마나 사기인지 한번 보자. 일단 로켓 찍어주고 S검 들고 왔는데 뭔가 잘 맞을 것 같아. 드론하고 물류상자 좋고, 일단 파츠 모으는 게 중요하거든요. 오케이, B형 드론 떠줬고 이제 A형 하나 먹자. 아, A 안 나왔고 드릴 찍을게요. 아무래도 S검은 보스딜이 잘 안 들어가니까 드릴 찍어갖고 휘바람도 같이 공격해야 될 것 같아. 이거 B형.
오, 지금까지 드론 잘 나와주고 있는데 세트를 모아야 되거든요. 세트가 안 나오네. 자, 오케이, 나왔다. A형 드론. 자, 이러면은 위에 <laughs> 쌍으로 드론, 쌍드론 각각 5성씩 찍어줘야 되는데 지금부터 나온 스킬들은 싹 다 드론에 찍을게요. 그래야지 파괴자를 찍을 수 있으니까. 엘리트 나왔다, 엘리트. 이거 잡고 드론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오케이, 잡아주고 먹자, 제발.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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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오케이, A형 하나라도 드론 나와줬으면 된 거야. 이번에도 A형 삼성 찍어주고 1차 좀비 몰려온다. 아, 좀 쉬운 애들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냐? 뱀? 아, 뱀이네? S검으로 녹여버리쥬? 근데 여기는 왜 경험치가 다 녹색만 나오냐? 좀 노란색 안 나오나? 파란색이나? 아, 렙업하기 힘드네. 자석 한번 먹어주자, 이거. 번개 찍고 그 다음에 아, 드론이야. 왜 안 나오는 거야 대체? 에너지 큐브 나왔다. A형 드론. 자, 1차 보스 나오네요. 이번 보스는 뭘까요? 빠삐용? 아니, 잠깐만. 그래도 드론이, 아이, 근데 파괴자 안 찍어가지고 이상한 데 쏘고 있어, 자꾸. 됐어. 때려. 잡아주고. 제발, 드론 좀. 3개다, 3개. 이러면, 자, B형 드론 4성 찍어주고. 이번엔 드릴샷. 자, B형 5성 찍는다. 됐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파괴자까지. 좀만 더 렙업하자, 이거. 자석 없나? 자석을 쫙 땡기면서 빨리 업하고 싶은데. 자석 찾자, 자석. 야, 이 구간 되니까는 애들이 이제 안 죽어. 아, 너무 안 죽는데? 심지어 S검 지금 마스터도 못 찍어갖고. 약해, 약해. 오, 여기 있다. 자석 2개나 있네? 하나 땡겨주고, 렙업하자! 아, 안 나왔네. 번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아, 또 안 나왔어. 비검. 끝이야? 아, 안되겠다. 여기서 노가다 하다가 자석 좀 챙길게요. 드론 파괴자 먼저 찍기 전에 영혼의 빛 마스터 해주고, 이러면 그래도 잡몹 잡기 좀 많이 수월해지죠. S검이 지금 다 해먹는데? 파괴자가 해먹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야, 이거 S검이 다 해먹으면 안 되잖아. 자, 먹고, 제발, 렙업, 파괴자, 나와라! 아, 천둥이 나와줬고요. 오케이, 드디어 떴다. 파괴자. 한번 보자.
근접에서, 오! 야, 근접에서, 야, 에임 좋다. 아까 전에는 A하고 B형 에임도 안 좋고 원래 기존 파괴자가 허공에다 겁나 쐈거든요. 근데 지금은 타겟팅이 1대1이야. 엄청 좋네. 야, 이거 밀어주면서 챙겨 먹어. 원래 이런 것도 못 챙겨 먹는데 확실히 달라. 이번엔 에너지 큐브만 3개 나왔어요. 4성. 자, 위에 가면서 챙겨 먹어야지. 야, 마침 2차 보스전 되기 전에 파괴자 만들어가지고 한번 보자, 딜. 오! 야, 파괴자. 와, 진짜 보스한테 딜 파괴시키는데? 야, 이거 뽑으려고 내가 얼마나 현질한 거야, 대체. 고성능 찍어주고. 빨리 잡아. 와, 그래, 이 맛에 파괴자 쓰는 거지. 됐고. 몇 개 나오냐? 3개, 5개인 줄 알았다, 순간. 그래도 갑옷 2개랑 로켓 5성. 자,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자, 곤증 찍어주고. 근데 얘네들이 체력이 너무 많다. 저 해적들. 체력이 너무 많아. 잘 안 죽어. 몰려오면은 죽겠는데, 이거? 내가? 와, 확실히 딜이 엄청 세, 지금. S검하고 파괴자 딜. 와, 무시 못해, 지금. 자, 몰린다, 몰린다. 이거 한쪽 뚫어주면서 지나가. 야, 이게 되네, 이제. 오케이, 이거 먹으면 up. 됐다. 여기에 벽돌 찍어주고 버티고 있어. 이거 밀어주면서 아래로 빠지고. 와, 근데 몇 대 맞으니까는 반피 됐어. 너무 아픈데? 나 에너지 먹었나? 아, 체력 안 찬다. 에너지 드링크 안 찍었는데, 이거? 아, 골치 아픈데. 야, 잠깐만, 저거, 개 온다, 개. 꽃게 온다. 야, 무적 생겼고. 야, 살짝 가면서, 야, 천천히. 야, 고기 없나? Help me. 극한의 컨트롤로 지금 살아야 돼. 와, 에너지 드링크가 이때 진짜 너무 중요하네. 지금쯤이었으면 한 3분의 1 체력 찼을 텐데. 아, 이거 한 대 맞으면 진짜 바로 골로 간다, 이거. 자, 마에 이제 40초 버티면 돼요. 죽었다가 부활을 해가지고 풀피 됐으니까 이 상태로 그냥 밀면서 가면 될 것 같아. 쭉쭉쭉 밀면서 앞으로 30초 정도 남았는데, 아, 살 수 있을 것 같아. 갑자기 많아져, 양옆에. <laughs> 아, 한번 보스전에만 가면 쉬울 것 같은데 지금 파괴자가 있어가지고 보스딜 아까 봤거든요. 상당히 좋아요. 우와, 진짜 많아. 파란 도마뱀. 도마뱀아, 저리가. 자, 5초만 버티자.
5초만, 5초만, 5초만. 3, 2, 1. 됐어! 자, 보스 이제 조져버려! 파괴자 보여줘! 파괴자. 파괴자. 아, 파괴 좀 해. 됐어. 근접해서 때려, 때려! 아니, 고장났나? 아닌가? 때린다, 때린다. 때려, 더 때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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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잠깐만, 나 피해주고, 나부터 살자, 일단. 오, 확실히 딜 많이 들어간다. 더 때려, 더 때려. 피하고, 이쪽으로 피하고, 부활하자. 자, 한번 부활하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부활해, 부활해. 파괴자 힘내. 따다다다다다다. 마지막 공격까지 컷! 이렇게 해서 40챕터 클리어 했네요. 와우. 야, 진짜 딜 궁금한데? 총 피해량 영혼의 빛 38%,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역시 파괴자 24%, 벽도 빼고는 나머지는 준수하게 딜 넣어줬네요.